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다재다능함, 편안함, 그리고 효율성의 완벽한 조화. 별표 별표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별표는 토요타의 가장 인기 있는 컴팩트 SUV 중 하나로 실용성, 연비, 그리고 현대적인 디자인의 균형 잡힌 조합을 제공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코롤라 세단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여 더 높은 지상고, 넓은 적재 공간, 그리고 SUV 고객들이 선호하는 강인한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코롤라 크로스의 외관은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토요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적용하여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근육질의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블랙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에 현대적이고 독특한 인상을 줍니다. 스포티한 범퍼 디자인과 상위 트림에 적용된 안개등도 눈에 띕니다. 측면에서는 강조된 휠 아치와 조각된 차체 라인이 SUV 특유의 존재감을 더합니다. 후면부에는 wraparound 형태의 LED tail lamp와 깔끔한 tailgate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색상 옵션을 Celestite Gray, Barcelona Red, Sonic Silver 등 다양한 색상이 제공되며 17에서 18인치 알로이 휠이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실내 공간과 편의성. 코롤라 크로스의 실내에 들어서면 실용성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룬 공간이 펼쳐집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코롤라 세단과 비슷하지만 SUV 특유의 넓은 헤드룸과 적재 공간이 추가된 점이 특징입니다. 소프트 터치 플라스틱, 직물 또는 가죽 시트, 트림에 따라 다름, 블랙 하이 글로시 또는 실버 포인트로 고급스러움을 연출합니다. 운전자의 시야 확보를 위한 높은 시트 포지션도 장점입니다. 뒷좌석은 legroom이 넉넉하며 약간 리클라이닝 기능도 제공돼 장거리 여행 시에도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SUV로서 강점입니다. 기본으로 약 별표 별표 720리터, 25.5 입방피트, 별표 별표 위 적재 공간을 제공하며 뒷좌석을 완전히 접으면 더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술 및 인포테인먼트. 코롤라 크로스에는 토요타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7인치 또는 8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으로 지원합니다. 상위 트림에는 시리우스 위성 라디오, 무선 충전 시스템, JBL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등의 고급 사양도 포함됩니다. 그 외에도 디지털 계기판, 버튼 시동, dual zone 자동 에어컨, 그리고 앞뒤 USB 충전 포트가 탑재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엔진 및 주행 성능. 코롤라 크로스에는 시장과 연식에 따라 다양한 엔진 옵션이 제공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엔진은 2.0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으로 약 169마력과 위 토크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별표 별표 CVT, 무단 변속기, 별표 별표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연비를 중시하는 고객을 위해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1.8리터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뛰어난 연료 효율성과 낮은 배출가스를 실현합니다. 주행 성능은 편안함과 조작성에 중점을 두어 설계되었습니다. 도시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며 가벼운 스티어링 조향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전륜구동, FWD, 별표 별표 2 기본이며 일부 trim에서는 별표 별표 사륜구동, AWD, 별표 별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 안전은 토요타 차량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코롤라 크로스 전 trim에는 별표 별표 Toyota Safety Sense, TSS, 별표 별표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요 안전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보행자 감지 기능 포함, 차선 이탈 경고 및 조향 보조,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auto high beam, 차선 추적 보조, 여기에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후측방 경고, 후방 카메라 등도 탑재되어 일상 운전과 주차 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연비. 코롤라 크로스의 또 다른 강점은 우수한 연비입니다. 가솔린 모델은 평균 별표 별표 리터당 1219km, 약 40에서 45mpg, 별표 별표 위 뛰어난 연비를 자랑합니다. 가격 및 가성비. 코롤라 크로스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동급 컴팩트 SUV 중에서도 비교적 저렴한 시작 가격을 갖추고 있어 예산에 민감한 고객들에게 좋은 선택지입니다. 장기적인 내구성, 저렴한 유지비, 그리고 우수한 중고차 가치도 토요타 차량의 전통적인 강점입니다. 다시 결론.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는 세련된 디자인,